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채스터입니다. 오늘은 야, 드디어 해적 데이비가 버프를 먹었습니다. 해적이 원래는 이십 데미지씩 달았거든요, 탈 때마다. 근데 이번에 십이로 줄었습니다, 데미지가. 제가 한번 해적으로 대학살을 해보겠습니다. 뭐야 이 핑구. 채스터 같이 게임고. 오케이, 이 핑구를 한번 도구로 써봅시다. <laughs>
영상 시작하기 전에 채스터 구독자방에 들어가시면 개쩔고 간지나는 채린이 티셔츠를 살 수 있습니다.
반갑다 이 핑구.
어, 반갑구만, 채스터. 해적이 그렇게 좋아졌다며? 내가 소식을 들어버렸지 뭐야.
이번에 해적 개사기 됐어 완전. <laughs> 내가 그냥 이 해적으로 버스 태워줄게 그냥.
야, 핑 이백칠십인데?
<laughs> 야, 야 이거 핑.
이거 맞냐? 아니 근데 체스터는 가능하잖아.
아니야, 절대 되려나? 에, 앉아서 그냥 버튼만 누르고 있으라고 이 핑구는.
어, 오케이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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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잡아.
이야.
깔끔하잖아 그냥.
그치, 체스터인데.
그건 아니고.
내가 뒤에 못 오게 할게.
오케이, 깼어 한번. 나는 이, 이렇게 째. 째맨.
내가 뒤에, 뒤에 쏴줄게.
도망가 도망가. 귀한 이어. 오케이, 간다 다시. 어, 야, 블루팀 저기 뭐야.
오.
아야 친구야. 야 길, 어, 깼는데 나? 야, 나 핵인데?
신고할게, 채스터.
야, 나 핵인데 어, 어떻게 깼냐? 바로 얘도 깨버리고 야미 하면서, 어, 야, 한 번에 깨지구나.
오.
너 한 다음에 뿅.
쟤 뭐해, 마일로?
귀한.
오. 한 번 더 부수자. 어때?
어, 괜찮은데? 귀한 타는 척해. 야, 임마, 나, 어, 방어한다.
오 초, 오 초. 사, 삼.
이, 지금!
지금 내려가!
야미.
나이스, 뛰어!
이 친구 멈췄는데?
뭐야?
Hey, disconnected.
어, 뭐야?
저 친구를 내려와서
블루팀 세 명이 나갔어.
잡았어.
이야. 오케이.
얘는 그냥 펄. 슉. 내꺼 맛있디.
오! 오케이, 힐 해줬어.
이렇게 가는 척하면서 뒤로. 일로와.
Nice, nice, nice.
일로와. 오?
내가 잡을게!
오! 야! 이 핑구 개지리는데?
어떤데?
야, 떨어지는 거 맞췄어, 이 핑구.
이게 나잖아. 근데 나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에 한 명!
잠깐만, 우리 집에. 오, 야, 야, 야.
나, 나 당했어.
야! 야, 어떻게 살았어?
뭐야? 뭐야?
야, 야, 오, 야, 어떻게 살았니?
야, 이거 뭐냐? 우리 핵이냐?
야, 나 진짜 핵인데, 방금?
아니, 우리 개 잘하는데? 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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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뿅?
Hello there.
오, 채스터.
요!
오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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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한 대 맞췄어.
오! 바로 암살.
너가 암살 당하는 거 아니지?
요! 요!
왜 흑요석이야?
돌방이야. 오!
아이, 뭐야. 채스터 간단하잖아 그런 거.
아, 그런가? 지금이니? 야, 왜 안 깨지냐?
야, 딱 눈치챘을 때 쏠게.
오케이. 오, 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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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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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이스! 한 번 더 부숴. 야, 그래, 블록이네. 블록이네 해버려.
오?
야, 우리 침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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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어, 나, 나, 나 주님, 주님 곁으로. 아.
이야, 뭐야.
<laughs>
맞자.
쟤 좀 혼내줘봐. 여, 야, 이 친구 매드무비. <laughs> 오케이, 다음 판.
오, 야, 이번 판 핑이 나쁘지 않은데?
오, 오, 야, 깔끔한데? 야, 그냥 바로 광석 깨버려. 에이, 이 친구 이거 티엔티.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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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야, 그냥. 얘 열심히 깨고 있어. 오이! 오, 채스터!
<laughs> 아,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음, 노린 거야.
아이고, 아, 아이, 개그까지 챙기면 어떡해. 실력도 챙기면서.
아, <laughs> 아, 맞지, 맞지. 아, 딱 예능이 있어야 되잖아, 있어야 되잖아.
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불공평하다, 야.
블루팀.
야, 쟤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냥 침대가 한번 부서졌노 벌써.
<laughs> 야, 저 친구들 집이 좀 맛있어 보인다.
어? 나 한 명 떨어뜨릴게.
뿅?
어이구.
떨, 떨구지 마봐, 떨구지 마봐. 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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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?
뿅!
내 최대한 막았어! 우와!
오, 도망가!
야, 채스터 뭐야?
야, 도망가!
야, 못 오게 막고 있어.
오, 오. 가자, 저 남은 노랑팀마저 그냥 깨버려. 슉.
오!
야미! 야, 야, 미안해요.
안녕히 계세요. 오, 뭐야?
오, 오.
야, 진짜 눈 뜨고 코 베었어.
<laughs> 눈 뜨고 침대 베었다. <laughs> 여기 와서?
그니까.
야미?
네, 막았어!
뿅!
어,
야, 나이스!
이게 죽어.
아깝다.
야, 어떻게 일 티어도 아닌데 우리 일 티어보다 빨리 나오냐, 처리?
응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거 bed planting 다 깨가지고, 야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? 야.
얘네도 깨버려. 맛있디.
어이구, 쟤네 집 나가 있다가 지 침대가 깨졌노. 뭐야, 나 한 명 잡았어.
오, 일로와, 일로. 오!
어?
이 핑구 뭐야?
나 왜 이렇게 잘 쏘냐?
야, 이 핑구 뭐냐? 개 잘해. 오, 저, 저 죽기 직전인데?
쟤 개피야, 쟤 개피야.
슛?
쟤 바람 불면 죽어.
초.
<laughs> 그냥 날아서 정수리를 강타해버리네.
<laughs> 야, 방금 좀 스무스했는데? 저희, 저희 침대까지 그냥 깨버리자.
얘들아, 너네 침대 깨져.
<laughs> 가자.
아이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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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안 쏠게. 너가 잡아라.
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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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집 가냐? 집 가냐?
여기!
지금? 안녕.
어? <laughs> 야, 저 친구 속상하겠다, 야.
<laughs> 겨우 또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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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템 다 놓고 바로 뒤로 가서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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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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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왔다! 오. 힐 한번!
예, 잡았다.
나이스!
나이스. 야, 야, 좋았다.
깔끔하네.
야. 어, 야.
옛날 해적이었으면 벌써 죽었어.
인정. 피 이십씩 달았잖아. 그냥 이미 죽고도 남았어. 야, 두 번 죽었어, 두 번. 어. <laughs> 오케이.
야, 너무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떨어진 줄도 몰랐잖아.
<laughs>
어, 우리 팀 죽으면 너가 킬 따래.
어, 도망가는데, 저 친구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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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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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친구야. 아, 쏘지 마봐, 쏘지 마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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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. <laughs> 어, 피해복만 하지 마.
피해복 절대 못하게 해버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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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어, 저 친구 지금 급해.
오, 오,
피해복 절대 못해.
오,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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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 걸렸어, 걸렸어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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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안돼, 바퀴는 내 거야.
아, 잡지 마봐, 잡지 마봐. 지금.
오, 저 친구 살았어.
오, 아이고야.
저런 거 쏴버려 그냥.
자, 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한번 해적을 써봤는데요. 야, 이거 해적, 이거, 이거 그냥 해적의 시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채바채바.